자, 고정 접합부 두 개를 연결해서 다리 설치하세요. 음, 다 됐군요. 이제 시뮬레이션 시작을 클릭하거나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. 시뮬레이션 중에 쉬프트, 아, 이런 식으로.
러끼.
호잇, 호잇, 호잇. 둘, 셋, 다, 다. 오케이. 날아가는 거 아닌가? 아니, 미친. 이제 나 혼자 하라는 건가? 오케이. 아니요, 전 할 수 있어요. 됐어. 가. 아. <laughs> 이게, 아, 아, 나무가 아니었구나. 두 개 가네. 이쯤이야. So easy하지. 밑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? 아야! 아, so easy하지. 이거 아닌가? 아! 나 알겠어. 이거 아닐까, 어쩌면? 이렇게 다리를 지으면 아! 안 돼! 안 돼.
러끼.
이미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안전이 더 중요합니다. 갑니다. 이 다리를 건너면 그녀에게 고백할 거야. 아, 안 돼!
러끼.
이건가? 아, 아, 잘못 눌렀지.
러끼.
저런 다리가 진짜 있다면 전 세계적인 자살 명소가 온 것 같아 헝.
러끼.
야발 어떤 녀석이 이렇게 만든 거야. 운전하기 개빡치누.
욕하지 마세요!
러끼.
아들아 여기가 인간 맛집이란다.
하지, 하지 말라고. 아니라고.
와. 아빠 오늘도 무한 리필집이야.
아니, 하지 말라고, 그런 거. 아, 너 어디 갔어? 아,
아들아, 죄책감은 가지지 마렴. 어차피 여기 오는 사람들은 다 자기가 죽을 거 알고 죽으러 오는 놈들 뿐일 거야.
제 말투 왜 저래? 다 왜 저래?
러끼.
아들아, 죄책감은 가지지 마렴. 어차피 여기 오는 사람들은 다 자기가 죽을 거 알고 죽으러 오는 놈들 뿐일 거야.
아, 진짜 웃기네.
어쩐지 오늘따라 페이가 세더라니 내 목숨값이었구나.
우리 아이가 타고 있는 스쿨버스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우리 아이 살아서 올 수 있겠죠?
아니, 저기요.
엄마가 오늘은 고기 반찬이라고 했는데 빨리 집에 가고 싶다. 신난다.
아, 그러지 마. 죽을 거 뻔한데. 조졌다. 죽을 거 뻔한데. 러끼.
럭키건설 몇 년째 적자만 정부 지켜보고 있다.
아니.
곧 조치 취할 것 이라 밝혀.
아, 머리 아파. 여러분, 여기까지만 합시다. 토 나와서 못 해먹겠습니다. 헤헤.